사랑하는 엄마 아빠,
우리 음악가 동료 여러분,
보고 싶은 엄마.
씨앗 1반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, 쌤이야.
민기야, 미나야, 너무 잘 있지?
안녕, 2학년 예린아.
제일 소중한 우리 가족.
하나뿐인 여동생. 작년 한 해는 너무 힘들었지?
옆에서 말은 못했지만 걱정 많았지?
못 보니까 할머니 눈물 날라간다.
마스크 끼고 군대 생활 안 하고 고생한다.
졸업 너무너무 축하하고 내 친구들이 너무 의젓하게 잘해줘서 선생님이 참 고맙고 미안하고.
사랑하는 엄마 아빠 걱정 많지? 나 잘하고 있어. 너무 걱정하지 마.
엄마가 너희한테 정말 많이 미안하고 항상 든든하게 지켜줄게. 사랑해.
국민 여러분, 코로나19 극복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. 화이팅!
덕분에 우리 기업이 수출 성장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. 보너스로 보답하겠습니다. 화이팅!
제가 하고 있는 일이 작지만 의미 있는 일이라고 여기면서 올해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올해는 우리 더 좋은 보금자리로 이사가자.
나중에 더 열심히 해서 직원으로도 만나 뵙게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안녕, 사랑해.
많이 사랑해.
조금만 더 힘내자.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2021년 우리의 목표는 분명합니다. 회복과 도약입니다. 거기에 포용을 더하고 싶습니다. 일상을 되찾고 경제를 회복하며 격차를 줄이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.
아빠는 회사에서 코로나 백신을 개발하는데 최선을 다할 테니까 항상 응원해주고 성원해줘서 고마워. 우리 가족들 모두 사랑해.
우리는 반드시
반드시 일상으로
돌아갈 것입니다. 힘을 냅시다.
너 코로나 끝나면 어디 가고 싶어? 나는 놀이동산 가고 싶은데.
그럼 코로나 끝나면 가자.
그래, 캠핑도 가고 다 가자.
그래.
대한민국 화이팅!